안녕하세요. 우세진 유튜브의 우세진이라고 합니다. 많은 분들의 성화에 힘입어 영상을 찍게 되어서 정말 기분이 좋아요. 많은 분들께서 얼굴이 안 나오네. 많은 분들께서 마루의 근황이, 강아지 마루의 근황이라고 많이 쳐셔서 찾아보셨는데 거기에 관한 영상을 찍어볼까 해요. 거기에 관한 영상을 찍어볼까 합니다. 궁금해하셔서 말씀을 드리는 건데 마루는 여전히 잘 지내고 있고요. 살은 9kg까지 쪘었는데 지금은 살이 조금 빠져 있고요. 무지무지 건강히 잘 지내고 있습니다. 마루는 먹을 걸 좋아하고 산책을 유독 좋아해요. 여전히 맛있는 걸 좋아하고 산책도 곧 잘 가요. 잘 가고 날씨가 추워도 한 번밖에 못 나가지만 가끔 아버지도 오셔서 산책도 하고 강아지 간식도 제가 아니라 마루가 먹고요. 먹고 마루에 애마 자동차도 있어요. 밖에 다 두거든요. 불법 주차 아니에요. 마루를 많이 사랑해 주셔서 가끔 이제부터 마루를 산책하는 영상이나 뭐 영상 자주 등장할 것 같습니다. 마루 영상 가끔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산책하거나 약간 밥 먹는 거 여러가지 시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.